이런 말이 있습니다. 꽃잎이 떨어져 바람인 줄 알았더니 세월이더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그 세월이 오늘에 이르러서요, 이 화성이 오늘에 이르러서 이렇게 새로운 큰 바람의 큰 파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회 전 의원이 있어서 그 중간 역할을 했고요. 이제 그 바톤을 서청원 후보에게 넘겨서 화성의 그 역사적인 사명과 그리고 발전의 당위성을 완성하는 순간에 우리 시민들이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 이제 김성회 전 의원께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시대의 화성을 위한 그 새로운 릴레이의 그 바톤을 이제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굉장히 오늘 축제 분위기죠. 즐거운 마음으로 제가 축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귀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18대 때 여기서 이제 국회의원을 한 김성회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 존경하는 서청원 후보님의 선거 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18대 국회의원 시절부터 당 조직과 사조직을 정비해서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천 결과에 개인적인 아쉬움도 있었고 많은 지지자들의 성원과 격려, 때로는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적이 있었고 또 유혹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나 화성과 새누리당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고 당의 결정이 우선이었습니다. 또한 지난 대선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에 홍문종 사무총장을 같이 수행하면서 온몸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공천 과정에서의 선의의 경쟁을 뒤로하고 당 후보이신 서청원 후보님을 적극 도와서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만약 이번 선거에서 서청원 후보께서 지신다면 당과 박근혜 정부에 엄청난 정치적 부담을 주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화성시는 화성시장과 을선거구의 국회의원이 민주당이 지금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우리 화성갑에서 마주친다면 화성시는 모두 민주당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실이 되고 내년 지방선거의 기반을 모두 상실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사랑하는 화성과 당을 위해서 대의멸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서청원 대표님은 제가 사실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군생활 할 때 2005년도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이제 서청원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많은 정치적인 그 입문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때 물론 이제 노철래 청산회장이 옆에 계셨고, 하지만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도 존경하고 너무나 제가 따르고 싶은 그런 선배님이셨습니다. 또 아까 여러분이 말씀하셨지만 정말 엄청난 그런 그 좋은 집안의 가문을 가지고 계시고, 또 제가 어제 그제 10월 7일 날 조용원의 살롱을 보니까 거기에 그 독식하지 않고 이렇게 나눠 먹는 정치인이 근래에 세 분이 계신데, 거기에는 그 유진산 선생님하고 김영삼 대통령 그리고 서청원 세 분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늘 바람막이를 하면서 어려움을 본인이 직접 맞이하면서 자기 같이 있는 그 식구들, 동지들, 또 자기가 모시는 여러분들을 정말 위해서 헌신봉사하신 정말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그런 어른입니다. 이러한 경륜과 역량이 화성과 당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많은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많이 생략을 하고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동목불성림. 제가 오늘 한자를 많이 쓰는데요. 홀로 선 나무는 숲을 이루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여럿이 힘을 합쳐야 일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 자리에는 최영근 전 시장이 와 있습니다. 최영근 시장 잠시 일어나시죠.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국회의원 하면서 참 형제처럼 지냈는데 여러 가지 상황상 제가 잠시 이제 이렇게 소원했는데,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우리 서청원 대표님을 국회의원으로 반드시 만들고 또 새로운 화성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데 정말 힘을 같이 합쳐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앞으로 저는 서청원 대표님과 함께 이번 선거에서 승리를 이끌어내고 당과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 그리고 화성의 발전을 위해 제가 할 일을 찾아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소식을 축하드리고 서청원 대표님의 승리와 당의 승리 그리고 우리 화성시 승리를 위해서 우리 모두 다 함께 열심히 뜁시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의 의리의 그 김성회를 위하여 여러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화성에 김성회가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그리고 김성회와 함께 우리는 늘 해 나갈 것입니다. 큰 격려 박수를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결단과 그리고 기백의 정치를 18대 국회에서 잘 보여주셨어요. 예.